일상에서 청렴을 실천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
어, 난 일단 학교 근무자인데 어, 아침 출근해서 책상에 앉자마자 현금 출납부 확인하고 만약에 내가 맡은 계약이 있으면 계약 서류를 꼼꼼하게 챙기려고 노력하는 편이야.
친구들, 가족들, 주변 사람들에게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마, 무단횡단하면 안 돼 처럼 일상생활에서 모범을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어.
나를 봐. 청빈낙도의 삶을 사느라 매일 후줄근하게 출근하고 있어. 가난하거든.
텀블러도 청렴인가? 텀블러 쓰고 있지.
작은 일이라도 투명하게 처리하려고 해. 그리고 동료들과 업무를 공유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타인을 위해서 뭔가 베풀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그래서 일례를 들면 후배들한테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이런 거 많이 하려고 노력해. 그러니까 밥하고 커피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연락해줘.
항상 나 자신을 마음부터 청렴하려고 나 마음부터 청렴을 노력하고 있네. 청렴.